외할머니의 뒤안 툇마루 서정주. 외할머니네 집 뒤안에는 장판지 두 장만큼 한 머고디빛 툇마루가 깔려 있습니다. 이 툇마루는 외할머니의 손때와 그네 딸들의 손때로 날이 날마다 칠해져 온 것이라 하니 내 어머니의 처녀 때의 손때도 꽤나 많이는 묻어 있을 것입니다마는, 그러나 그것은 하도나 많이 문질러서 인제는 이미 때가 아니라 한 개의 거울로 번질번질 닦여져 어린 내 얼굴을 들이비칩니다. 그래, 나는 어머니한테 꾸지람을 되게 들어 따로 어디 갈 곳이 없이 된 날은 이 할머니네 때 거울 툇마루를 찾아와 할머니가 장독대 옆 뽕나무에서 떠다주는 오디 열매를 약으로 먹어 숨을 바로 합니다. 외할머니 얼굴과 내 얼굴이 나란히 비치어 있는 이 툇마루에까지는 어머니도 그네 꾸지람을 가지고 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서정주 외할머니의 뒤안 툇마루.
네, 맞아요. 이거 진짜 많이 나와요. 기출문제 풀면.
당연하지. 이 작품은 해방, 그 어떤 고향을 그리워하는 그 향수라는 거, 또는 뭐 뭔가의 그리움 이런 거, 그 외할머니 특히나 뭐 그런 고향 이런 거, 그런 것 작품 중에서는 또 향수 못지않게, 물론 향수가 더 유명하지만 뭐 아주 타점 높은 그런 작품이다. 요거는 시험에 잘 나올 수밖에 없다. 해방 이후에 시황제라고 칭할 수 있는 사람이 두 명이 있어. 그래도 해방 후에 60, 50년대, 60년대, 70년대, 80년대, 90년대를 거치면서 시의 전성시대가 있었다. 그때 시황제 두 명이 있었다. 물론 이 사람들은 일제 말에 홀연히 나타난 시인들이었지만 해방 이후에 그 두 명은 시황제라고 칭할 수 있다. 영남의 박목월, 호남의 서정주.
박목월이요? 들어봤어요, 그건.
그래서 호남의 정서를 대변하는 시인 서정주. 툇마루의 모습이 시각적 심상을 통해 생생하게 제시되어 있다. 또한 툇마루를 거울에 빗대어 표현하고 있으며 툇마루에 얽힌 화자의 추억과 함께 그에 대한 그리움의 정서를 느낄 수 있다.
이러한 점에서 이 시는 서정갈래에 포함될 수 있다. 할머니 딸들의 손때로 날이 날마다 칠해져 온 것이라니 내 어머니의 서녀 때의 손때도 꽤나 많이는 묻어 있을 것입니다만은, 그렇지?
네.
어머니의 손때도 많이 묻어 있을 거야. 그러나 그것도 하도나 많이 엄청나게 많이 문질러서 이제는 때가 아니라 아니야, 맨들맨들해졌어. 왜? 외할머니 얼굴과 내 얼굴이 나란히 비쳐있는. 그래서 해설 잘 해놨네요. 세대 간의 공존과 사랑 이렇게 해놨네. 세대 간의 공존과 사랑.